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로 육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육십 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들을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육십 절 같이 읽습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빛이 있는 동안 빛 속을 걸어가라 라는 어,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 가운데 어, 줄리, 줄리어스라는 주인공이 있는데, 이제 그 단편 소설의 마지막 문장이 어, 무척 어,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끝납니다. 줄리어스는 위로를 받았고 그날부터 자신의 힘으로 형제들을 위해 일하고 살았다. 그렇게 이십 년 동안 기쁘게 살았고 죽음이 자신의 육신을 어떻게 데려갔는지조차 알아차리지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만나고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매일의 삶을 기쁘게 살아갈 때 죽음이 힘을 잃습니다. 위협이 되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죽음이 있었는지 그조차 몰랐다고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 동안 기쁘게 살았고 죽음이 자신의 육신을 어떻게 데려갔는지조차 알아차리지 못했다. 저는 이런 상태가 구약의 에녹이 경험한 그런 경험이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보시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 땅에서 하나님과 아주 친밀하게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니 마치 죽음이 없는 것처럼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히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땅에서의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 너무나 영광스러우니까 죽음이야 있던지 말던지 언제 건넜는지 영적으로 알 수 없게 된 상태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스데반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죽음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죽음의 순간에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죽음의 순간에 성령 충만하기를 사모하십시오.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함께 다시 보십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자, 스데반이 어떤 모습입니까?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사람들은 그를 향해 이를 갈고 있습니다. 이제 곧 죽음이 임박했습니다. 죽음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합니다. 이것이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은 화난 모습도 아니고 두려워하는 모습도 아니고 후회하는 모습도 아니고 자포자기한 우울한 모습도 아니고 오직 성령 충만한 모습입니다. 스데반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성령 충만한 모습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성령 충만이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나의 자연적인 자아를 꽉 붙들어 주시는 상태입니다. 나의 자연적인 자아가 성령의 초자연적인 능력에 붙들린 상태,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그리하여 스데반은 죽음을 직감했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그의 마음을 붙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를 갈고 있지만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와 같이 빛납니다. 스데반의 자연적 자아를 성령의 초자연적인 능력이 강력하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궁금했습니다. 순교자의 전기를 읽거나 아니면 주기철 목사님의 일대기를 다룬 저 높은 곳을 향하여라는 영화를 볼 때 어떻게 견딜까? 저는 궁금했습니다. 어린 생각에 저 고통을, 저 고난을 어떻게 견디지? 성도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는 견딜 수 없습니다. 그것이 답입니다. 죽음은 공포스러운 것입니다. 인간의 자연적 자아가 스스로의 힘과 결단으로 맞이할 수 없는 죽음은 공포스러운 것입니다. 성령의 초자연적인 은혜가 우리의 자연적 자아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견뎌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죽음은 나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과정입니다. 내 거라고 주장하며 살아왔던 이 땅의 모든 것들, 심지어는 나의 생각, 나의 호흡, 나의 눈 하나 깜빡거림까지 모든 것을 다 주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연적 자아로는 일반적인 죽음도 우리의 힘으로 극복해낼 수가 없습니다. 하물며 순교자의 죽음이겠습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자연적인 자아를 붙들어 주실 때에만 가능한 일입니다. 죽음이 다가올 때 성령께서 스데반의 자연적인 자아를 성령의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점점 점점 강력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스데반이 천사의 얼굴을 하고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다니엘도 보시면 당장 죽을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문을 열어놓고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그는 늘 경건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가져나갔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성령이 충만하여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에스더를 보십시오. 그녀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금식하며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이 에스더의 자연적 자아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의 죽음을 준비하며, 아니 우리의 죽음이 아니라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죽음, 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며 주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죽음의 순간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의 죽음을 준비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주님, 죽음이 다가왔을 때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따라할까요? 주님, 죽음이 다가올 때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이 기도를 통해 저와 여러분의 죽음의 순간을 준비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존 파이퍼 목사님의 책, 어, 그 책에서 제가 어떤 책 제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거기에 실려있는 앤드류 리벳이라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어, 기억에 납니다. 이 앤드류 리벳은 어, 천오백칠십삼 년 프랑스에서 태어나서 삶의 대부분을 네덜란드의 라이덴 대학교에서 신학을 가르치면서 보냈습니다. 그는 평소에 스데반처럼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지식을 뽐내거나 자랑하지 아니하고 항상 성령을 의지하여 자신이 가르친, 가르친 오십 년 동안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는 데 힘을 써왔습니다. 천육백오십 년 성탄절 설교를 하고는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병들어 눕게 됩니다. 그의 나이 칠십칠 세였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두 주 후에 천육백오십일 년 일월 칠일 그는 죽게 됩니다.
이제 앤드류 리벳은 말씀드린 것처럼 학자로서 오십 년 동안 신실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죽음이 임박했을 때 그는 오십 년 동안 학문을 연구하며 하나님을 찾았던 것과 비교할 수 없이 훨씬 더 생생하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지난 오십 년간의 연구보다 죽기 전 며칠이 훨씬 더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죽기 전날 그가 남긴 말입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생생한 임재가 더 크게 다가왔다. 고통은 견딜만 했다. 하지만 오히려 기쁨을 견디기 힘들었다. 성도 여러분, 믿어지지 않습니다. 고통은 견딜만 했다. 오히려 기쁨을 견디기가 힘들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 땅의 일을 걱정하지 않는다. 전에는 새로운 책이 나오면 그 책을 사서 읽고 싶어 안달이 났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책들은 먼지에 불과하다. 오 주님, 당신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You are my all, O Lord. You are my all. 오 주님, 당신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My good is to approach to you. 당신께 가까이 감이 내게 진정한 복이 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수많은 책들이요. 그 책을 굉장히 좋아했나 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수많은 책들이요. 주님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이 있나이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자신의 입으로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나를 찾아와 주신 이 열흘이 이전에 보낸, 보낸 오십 년보다 더욱 놀랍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을 맞이하기 위하여 병상에 누워있는 기간이 나의 평생 살았던 기간보다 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다가오셔서 죽음의 고통을 물리쳐 주시고 그것을 뛰어넘게 하시며 주께서 가까이 다가오시는 벅찬 기쁨을 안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돌을 맞고 피를 흘리고 뼈가 부서지지만 영적으로는 그 어떤 순간보다 하나님이 가까이 다가오시는 은혜의 순간입니다. 인간이 보기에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정작 당하는 자는 성령 충만하여 그 고통을 모릅니다.
앞선 톨스토이의 소설의 주인공 줄리어스처럼 죽음이 자신의 육신을 어떻게 데려갔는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여, 제가 죽을 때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둘째로 성도 여러분, 천국을 사모하십시오. 이 땅을 걸어가시는 동안 땅의 것들이 아닌 하늘의 것, 위의 것, 천국의 것을 바라보며 사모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스데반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어떤 표현이 강조되고 있습니까? 보다라는 단어가 강조되고 있죠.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고 그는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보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성도 여러분, 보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눈은 영혼의 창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무엇을 보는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눈으로 무엇을 보는가? 어디를 보는가? 천국을 바라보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있는가? 스데반은 바라보되 우리 교회 지난해의 주제표였던 것처럼 위의 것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오늘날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너무나 땅의 것을 바라봅니다. 성도 여러분, 땅의 것을 보긴 보아야 합니다. 땅의 것에 눈 감으면 안 돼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땅의 것을 보아야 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되 땅은 발은 땅에 디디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인터넷을 보는 것처럼 우리는 성경을 뒤적이는가? 물건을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참된 아름다움을 소망하며 바라보고 있는가? 가족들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처럼, 자녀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평소에도 떠올리고 있는가? 아동문학가 강소천 시인의 동시 병아리가 있는데요. 병아리의 모습을 보면 시사하는 바가 참 많습니다. 물 한 모금 머금고 구름 한 번 쳐다보고, 또 한 모금 머금고 하늘 한 번 쳐다보고, 딱 반반이죠. 땅을 쳐다보는 것만큼 하늘을 쳐다봅니다.
뭐 병아리는 삼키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잘 넘어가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지만 우리는 위의 것을 바라보기 위해 적어도 절반씩 땅의 것을 바라본 만큼 하늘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을 바라본 사람에게 죽음은 창문입니다. 땅의 것을 바라본 사람에게 죽음은 절벽입니다. 더는 나갈 수가 없습니다. 절벽입니다. 절망입니다. 그러나 하늘을 바라보고 산 믿음의 백성에게 죽음은 창문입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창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이 신비한 느낌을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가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죽음이 임박했을 때 하늘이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하늘이 열리고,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곧 죽게 되는 스데반은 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부분에서 주목할 것은요, 스데반의 영은 이미 몸을 빠져나왔습니다. 스데반의 영은 이미 몸을 빠져나왔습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그는 평소에도 하늘을 바라보며 자신의 영을 몸에서 빼내어 하늘을 바라보았던 영적인 습관처럼 그는 천국을 소망하며 언제나 자신의 영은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하며 살았기에 그렇게 하늘을 바라본 자에게 죽음은 창문입니다. 창문이 열리고 스데반의 영은 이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스데반의 영은 이미 손 벌리며 스데반을 기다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품을 향해 이미 달려가고 있습니다. 죽음의 순간 인간들이 보는 것은 돌에 맞는 고통이지만 스데반의 영은 이미 몸을 떠나 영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죽음의 잔인한 고통이 그의 영혼을 피해갑니다. 어떤 고통도 어떤 잔인함도 그의 영혼을 건드리지 못합니다. 죽음의 순간에 그의 영은 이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순교자가 죽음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기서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영을 이 육의 세계, 이 땅의 세계에만 갇혀 있게 하지 마십시오. 이 땅의 것을 주목한 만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늘을 쳐다보고, 믿음의 백성은 이 땅의 것을 좀 우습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의 결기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이 성도 여러분 뭐 그렇게 좋은 것입니까? 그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것입니까? 사람들의 박수 소리가 뭐 그렇게 그렇게 감격적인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이 땅을 바라본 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두 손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는 죽음이 임박했을 때 우리의 영이 열린 창문을 통해 하나님께로 영광으로 나아가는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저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면서 스데반의 이 모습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용서를 연습해야 합니다. 용서를 연습해야 합니다. 요즘 설교 준비 외에 제가 틈틈이 읽고 있는 피터 펜스윅이라는 임상심리학자이자 오랜 동안 죽어가는 사람을 돌봐왔던 전문적 호스피스 사역을 하고 계신 분의 책을 읽었는데요. 책 제목이 The Art of Dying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기술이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어떻게 잘 죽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죽음을 죽어갈 수 있을까? 수많은 죽음들을 지켜보고 전 세계에 임종하는 환자들을 지켜본 자료들을 전부 다 모아서 그가 결론을 내리며 쓴 책입니다. 이제 자신의 죽음을 기다리면서 그가 결론을 내리며 자신의 모든 경험을 집약해서 쓴 책이에요. 그 책을 읽으면서 저는 놀라웠던 것은 죽음이 임박했을 때 보통 사람은 자기가 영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뭐 죽으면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무신론자들도 많고 또 이 세상 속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데 죽음이 임박했을 때 모든 사람에게 영적인 세계가 더 분명하게 열려요. 그 속에서 빛으로 그 다음에 어둠으로 나가는 길이 있겠지만 자신들이 무시해왔던 영적인 세계가, 이 물질적인 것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영적인 세계가 모든 사람에게 다 열립니다. 그래서 죽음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기회를 주는데 대부분 먼저 죽은 가족들의 방문을 받는다고 해요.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천사들을 보기도 하고 이 땅에선 보지 못했던 너무나 환하고 크리스탈과 같은 아주 밝고 맑은 빛을 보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꿈이 아니에요. 꿈처럼 몽롱하고 기억이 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생생하게 이 땅의 물질적인 세계와 비교해서 훨씬 더 생생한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는 경험이 길게는 죽기 몇, 몇 주 전부터 짧게는 죽는 당일에 그런 과학적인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영적인 세계가 모든 사람에게 열린다고 이 피터 펜스윅은 그 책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쭉 들어 보여주는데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가 주장하기를, 그가 책을 쓴 목적이죠. 그가 주장하기를 자기가 쭉 지켜보면서 잘 죽어가는 사람과 힘들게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차이는 바로 이 땅의 집착을 끊어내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바로 용서이다. 저자가 기독교인인지 아닌지 그 배경을 살펴볼 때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가 내린 결론, 잘 죽는 죽음, 죽음을 잘 통과하는 비결은 바로 용서하는 것이다. 이 세상을 살면서 내 마음속에 쌓아온 상처를 버리는 것이다. 그 아픔을 녹여내는 것이다. 그 분노를 떨쳐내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매일매일 용서하는 것이다. 집착을 끊어내는 것이다. 직접 만나지 않아도 문제없어요. 기도 가운데 오늘 스데반처럼 용서를 선포하고 이 땅의 것들이 내 심령을 붙들지 않도록 주께서 부르실 때 가볍게 주를 향해 두 손 들고 떠나갈 수 있도록 평소의 삶 속에서 용서를 실천하며 연습하는 것, 잘 죽는 죽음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십구 절 육십 절 말씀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의 영혼이 가벼운 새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올라갈 수 있었던 비결은 그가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전부 다 풀어줍니다. 용서해 줍니다. 죽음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끊어내고 주께서 부르시는 곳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똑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죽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과 이어져 있습니다. 죽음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집착을 끊고 부르시는 곳으로 믿음을 향해 나가는 것이라면 우리의 삶도 또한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가 몇 년을 살지 몇십 년을 살지 모르지만 이 세상의 욕심을 내려놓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주의 재림을 준비하며 주께서 부르시는 곳을 향해 하루하루 날마다 나가는 것입니다. 삶과 죽음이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하늘이 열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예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기 위해 서 계신데 그 부르신 곳을 향해 땅의 것들을 내려놓고 아멘 하고 나갈 수 있는 믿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그 믿음을 간구해요. 주님이 부르시는데 못 가요. 못 갑니다. 갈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세상에 대한 집착이, 내 마음이 세상에 꽉 묶여 있어서 주께서 오라고 부르시는데 못 가요. 너무나 마음속에 캣캣이 쌓아놓은 분노가 너무 많아요. 상처가 너무 많아요. 숨을 끊어내지 못해요. 땅에 집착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피터 펜스윅이 땅에 집착하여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살펴보니까 완고한 사람이에요. 마음이 굳어요. 마음이 굳어요. 한 번 상처받으면 수십 년을 가요. 마음이 굳어요. 용서하고 보내고 맡기는 사람. 자신의 연약함을 사람들과 기꺼이 잘 나눌 수 있는 사람. 내 자신이 무너져 내리고 약하고 그런 모습들을 쉽게 보일 수 있는 사람. 괜찮은 사람. 떠나는 육체적인 고통이 있는 것처럼 보이나 마음은 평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살아있는 동안 용서를 연습하고 집착을 끊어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라고 부르실 때 가붓하게 아멘으로 떠날 수 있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스데반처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어떻게 죽어가야 하는가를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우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주여, 나의 마지막 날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 죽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